어떻게 생긴 물고기가 떠오를지 기대되는군.
수류탄이잖아. 아, 상윤 씨!
그래, 보고 있어.
건너편 공원에 누가 있어?
여기서 저기까지 1300야드가 넘는데.
그 거리에서 진이 던진 수류탄을 맞춰서 터뜨렸단 거야?
무슨 이상윤도 아니고 어쩌다가 우연히 맞은 거겠지.
자세 낮춰!
놈들이 철수하고 있어요.
얼마나 멍청한 녀석인지 여기다 지문을 남겼더군. 저 탐정부터 처리하고 나서 주변을 뒤지면 누가 한 짓인지 알아내는 건 시간 문제야.
뒤쪽이다.
저 건물이야.
말도 안 돼. 적어도 700야드는 될 텐데.
이리 줘. 이상윤.
이제야 만나는군. 사랑하는 숙정 나으리. 아니, 연인이던가?
형님.
철수한다.